아, 이거 어지럽네. 카서스 원딜이네? 아, 이거 맞아 들었어야 됐네. 야, 이게 전혀 예상을 못했다. 브랜드 첫판이라고? 야야, 이거 안 터지면 게임 이기겠다. 대기하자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래쪽에서 오는 거 생각해서. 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카서스 어시 없네? 아, 야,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킬이 하나도 없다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드 에코에 원딜 카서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야, 개깡패네. 야, 깡패 조합이라 안 된다, 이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무조건 일자로 빼야 돼가지고, 이거. 아, 돌겠다. 얘네 이거 선 불능 leash 안 받았나봐요, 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야, 뭐 게임을 자폭하네, 얘. 야, 개또라이다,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이렇게 게임하는 애들 처음 보네.
더블 킬.
뱀? 아, 힐은 일단 좀 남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힘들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히 따긴 땄다.
마첼 가볼까요?
학살 중입니다.
럭스 궁 쓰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안 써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잡는 건데. 아, 텔 쓴다, 얘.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그래도 아까 못 쓴 거 여기서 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위에 이겼네? 야, 쟤네 카서스 공지원 받고 3대3 그냥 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까비. 저거 못 맞췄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오케이. 나이스. 그 공속이랑 가는 거에 좀 특화가 되어 있다. 이 느낌이 맞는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뭔 텔이야, 이거? 누구 텔이지? 카서스 텔이었노. 와, 렌가 저거 무섭네.
처치했습니다.
야, 너 죽는 거 아니냐? 카서스 궁 있지 않음? 야, 나 용은 먹어줬다, 그래도? 나 용은 말 싸워준다, 얘는. 조합이 개판이다 보니까.
학살 중입니다.
아니, 얘 미친 거 아니야? 엥?
이 정도 가지고 뭘?
럭스 죽잖아. 아, 궁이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레넥톤 잡았다, 그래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밀어, 밀어, 밀어? 좀 힘들어 보이지 않나? 뭐야, 이게 부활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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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앞으로는 조심하라고.
아, 이제 아쉽네. 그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꺼내지 마. 나이스, 세트 살렸다.
친애하는 친구들에게 그만 좀 죽어. 사랑을 담아 아크샤니.
야, 끝내, 끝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딜량은 이 정도면 선방했네요. 많이 넣었다. 야, 레넥톤 딜량 5000 뭐야.